You should go back to your classes. You aren't any match for me.
Is this the welcome that you give to an honored guest?
My friend, stop all this talk. Teach him a lesson.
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뽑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짠! 자, 피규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와줄지 잘 걸려야 될 건데요. 아, 나오나요? 나오나요? 아, 네, 살짝 옮겨갔고요. 구간이 조금 안 좋긴 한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은 구간이긴 한데. 자, 한 마리 내려갔습니다. 한 마리 내려갔습니다. 나오나요? 나오나요? 아, 안 나오고요. 자, 다시 한번. 한 마리만 잘 들어가면 되는데요. 한 마리만 잘 들어가면 되는데요. 과연 나와줄지? 나와줄지? 아, 아쉽습니다. 자, 한 마리만 잘 뽑으면 되는데요. 한 마리만 잘 끼면 되는데요. 과연 나와줄지? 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나오나요? 나오나요? 아, 이거 뭔가요? 자, 집중해서 다시 한번. 과연 나와줄지? 아, 아, 들렸다 놨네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자, 아, 살짝 앞으로 당겼다 또 원점으로 돌아왔는데요. 자, 나와줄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끼우면 되는데요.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안 나오고 있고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아, 네, 안 나옵니다. 이거 그림 뭔가요? 과연 이번엔 나와줄지? 왠지 느낌이 나와줄 것 같기도 한데요. 제대로만 걸리면 되는데요.
자, 제대로만 걸리면 되는데요. 나와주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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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나왔습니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으아. 꿀망 피규어 하나 나왔고요. 나와줄지. 잘만 끼우면 되는데요. 꿀망은 잘만 끼우면 돼요. 잘만 꼭 끼우면 되는데요. 아, 힘들고요. 자, 꿀망은 제대로만 끼워주면 나오거든요. 근데 과연 나와줄지? 과연 얘가 나와줄지? 나와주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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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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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뭔가요? 이 그림 뭐죠? 자, 문턱에서 이거 뭔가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잘 굴려서 코에만 잘 끼면 되는데요. 자, 잘 끼웠죠? 잘 끼웠죠? 잘 끼웠죠? 이건 이, 이런 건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이렇게 끼면은 백 퍼센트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자, 나오고요. 아, 네, 피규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규어, 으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피규어 하나. 자, 선발에 내려갔고요. 선발에 내려갔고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아, 힘드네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코에만 끼면 되는데요. 자, 나와줄지, 나와줄지. 선발에 내려갔고요. 선발에 내려갔고요. 아, 힘드네요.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내려가나요? 내려가나요? 아, 뭔가요?
자, 갑니다. 턱이 있긴 한데 한번 턱이 있어서 좀 힘들긴 한데요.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잡아줄지 잡아줄지 잡아줄지. 아, 뭔가요 이거. 자, 다시 한번 끼워서 잘 껴야 되는데요. 잘 끼면 되는데요. 나오나요? 나오나요? 아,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나와줄지 나와줄지. 아, 안 나오네요. 다시 한번. 자, 집중해서 두 개를 잘 껴야 되는데요. 껴야만 나올 수 있는데요. 네, 나왔습니다. 네, 나왔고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